우리가 이제 3월 첫째 주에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이 성경적인 관계는 무엇이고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성경적인 그 관계를 맺으면서 지낼 수 있는지 살펴봤었죠. 그리고 지난주에는 이제 우리 부모님과 자녀와의 그 관계에서 성경적 관계에 대해서 살펴봤었어요. 오늘은 우리가 이제 친구들과의 그런 관계 안에서의 성경적인 관계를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는 이제 태어나서부터 초등학교 시절까지만 해도 이제 부모님과의 관계 속에서 성장을 하게 돼요. 이제 그러다가 중학생이 되면서부터는 친구들과 같이 있는 시간이 더 많게 되고 이제 자연스럽게 부모님보다는 친구들과의 관계를 맺는 시간을 더 많이 이제 갖게 되죠. 저는 이제 4살 때부터 이제 엄마와 함께 이제 교회에 다녔어요. 제가 다니던 그런 교회, 그런 동네를 보면 좀 이렇게 도심에서 조금은 떨어진 그런 시골스러운 동네 분위기였고요. 그래서 교회도 이제 산 좀 이렇게 중턱에 그 당시 교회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는 이제 동네 사람들이 좀 살고 있었고 교회에도 사람들이 그래서 좀 있었어요. 그리고 이 당시에는 어린이집, 유치원을 가려면은 또 버스를 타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 당시 교회에서 그곳에 또 사는 아이들을 위해서 이제 또 선교원을 운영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어려서부터 친해진 그런 친구들은 당연히 이제 교회에 다니는 친구들이었어요. 그때 당시를 좀 회상해보면 교회 다니던 친구들이 또 그 당시에는 가까운 데가 학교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교회에 같이 다니는 친구들이 또 같은 학교에 가는 경우가 이렇게 많이 있어서 교회 친구가 또 학교의 친구가 되었던 거죠. 물론 교회 친구 외에도 또 학교에 또 다른 친구들도 이제 있었죠. 학교 그 반 안에. 하지만 아무래도 그런 학교 친구들보다는 이제 교회 친구들과 어울리는 시간이 더 많이 있었어요. 왜요? 교회에서도 어울리고 또 학교에서도 이렇게 어울리고 하니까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이렇게 자라나면서부터 물론 이렇게 나쁜 짓을 하긴 했지만 크게 나쁜 짓을 한다거나 또 이렇게 방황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자라왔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25년 전인데도 제가 중학생 때부터 반 안에는 술을 마시고 담배를 피는 친구도 있었거든요. 소위 일진이라고 불리는 그런 친구들도 있었고 또 이제 그들과는 좀 별개로 양아치라고 불리는 그런 친구들이 주로 이제 그런 친구들이었죠. 근데 지금은 더 많아졌겠죠. 평범한 친구들, 또 모범생으로 있는 그렇게 학교 생활하는 친구들 중에서도 자연스럽게 또 당연하게 또 술과 담배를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만큼 세상이 더 이제 악해져 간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목사님 뭐 술 담배가 어때요? 라고 우리가 반문을 할 수도 있겠지만 단순히 술과 담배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술과 담배를 하는 친구들이 가는 곳, 그들이 행하는 행동들, 말투들을 보면 바람직하지 않잖아요. 또 결국에는 그 아이들이 이렇게 모이는 곳에 가보면은 또 방황하는 그런 또 여자 아이들도 분명히 있단 말이죠. 또 이외에도 폭행이나 절도 같은 그런 청소년 범죄와도 연루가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술과 담배의 문제예요. 이게 꼬리에 꼬리를 물고 또 서로 이렇게 연관이 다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어쩌다 어울리는 친구들이 그런 친구들이다 보니까 그들이 하는 대로 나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가는 곳에 가게 되고 그들이 하는 말을 따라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인지 알지만 함께 하니까 어때요? 양심의 가책이나 그런 죄책감이 분담이 돼요. 나눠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정도는 뭐 괜찮지 않을까라고 합리화를 시키면서 계속해서 그렇게 더 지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이 청소년 시절에 내가 어떤 친구를 사귀고 어울리냐, 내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의 방향이 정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그런 친구들 사이에서도 정말 바른 생활을 하면서 그들이 더 잘못된 길로 가지 못하도록 계속 옆에서 이렇게 끌어주는, 이렇게 막아주는 그런 친구들이 정말 가끔 있기는 해요. 거기 안에서 버틸 수 있단 말이죠. 하지만 그런 친구들 속에서 내 신앙을 지키고 내 생활을 지킨다는 것은 정말로 힘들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내 주위 환경에 너무나도 쉽게 흔들리는 그런 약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누구나 마찬가지. 그래서 내가 어떤 것을 보고 듣고 또 어떤 공동체 속에서 지내는 그것에 따라서 나의 삶의 가치관이 정해지고 생활 습관이 자리 잡게 되는 거예요. 너무나 중요하죠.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우리를 뭐라고 불러주셨냐면 친구다라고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친구인 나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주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내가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야 하는 걸까? 이미 답은 나와 있죠. 친구를 위해서 예수님처럼 희생하고 양보하고 이해하고 위로하고 도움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실이 나쁜 그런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그들처럼 행동하고 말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성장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 있던지 간에 그 모임 속에서, 그 관계 속에서 예수님처럼 살려고 하는 그런 부단한 노력이 내 안에 있어야 해요. 이것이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성경적인 관계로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왜냐하면 이 죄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해요. 그리고 부모님과의 관계, 친구들과의 관계도 멀어지게 하고 깨어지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죄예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는 하나님 앞에서 아, 나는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구나. 이것을 먼저 인정하고 하나님께 솔직하게 고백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예요? 그런 나를 사랑해 주셔서 나를 용서하시기 위해, 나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러면 그 믿음 가운데 내 죄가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그런 사랑과 이 용서함을 가지고 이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그리고 이 친구와의 관계에서 더욱더 사랑하고 섬기고 낮아지고 위로하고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기도문을 읽고 마치도록 할게요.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우리의 친구가 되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친구를 위해 목숨까지 희생하신 그 예수님을 본받아서 우리도 친구를 사랑하고 섬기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